이미지 원본 보기 이미지 원본 보기 이미지 원본 보기 티비 리포트 등 김가영 기자. 배우 설현이 패션 매거진 얼루어와 진행한 구월호 커버와 화보를 공개했다. 이번 화보 촬영은 터키 이스탄불에서 진행되었다. 영화 안시성 개봉을 앞둔 에이오에이위 멤버이자 배우 설현은 동서양이 조화된 이스탄불 속에서 한층 성숙해진 매력을 선보였다. 특히 화보에서는 구찌의 가을, 겨울 신상품을 입은 패셔니스타로서의 설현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다. 이국적인 풍경에 녹아든 설현은 때로는 상큼하고 때로는 고혹적으로 가을 여신의 모습을 드러냈다. 화. 보 촬영과 함께 진행된 인터뷰에서 설현은 새로운 영화 안시성에 대한 기대와 만족감을 드러냈다. 영화 안시성에서 설현은 여성으로만 이루어진 부대의 리더 백하를 연기했다. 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백하라는 인물의 매력을 느꼈다. 내가 닮고 싶은 롤모델 같은 캐릭터였다. 고 안시성에 합류한 이유를 설명했다. 또한 새로운 역할이라 대중들이 어떻게 보실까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된다. 다양한 선배들에게 영감을 받으며 재미있게 촬영했다. 감독님이 그린 안시성의 모습이 정확히 있다고 느꼈다. 고 전했다. 또한 영화 크레딧에 올 나가는 이름에 대해서 설현은 설현이기도 하고 김설현이기도 하니까 특별한 생각은 없다. 설현이라는 이름은 할아버지께서 직접 지어주신 이름으로 눈이 오는 날 태어나 눈설자를 썼다. 어릴 때에는 한 번의 이름을 알아듣는 사람이 없어서 스트레스였지만 지금은 마음에 든다. 고 말했다. 설현의 커버 화보와 인터뷰는 얼루어 코리아 구월호 및 얼루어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만날 수 있다. 김가영 기자 사진은 얼루어 코리아 재생 버튼. 따끈따끈한 연예 핫이슈를 보고 싶다면 티비 리포트 페이스북 재생 버튼 스타 독점 셀카 가득 티비 리포트 인스타그램.